이쁘죠? 아이고, 치킨집에 고양이 한 마리가 있어요. 엉덩이에 뭐 똥인지 뭐 많이 묻어가지고 제가 우리 강아지 산책시키면서 한 번씩 간식을 주는 애예요. 또 다른 치킨에 한 번씩 사료를 주는가 봐요. 그래서 앞에서 딱 기다리고 있네요. 너무 말랐다. 큰 애기구만. 잘 먹어야 되는데. 이거 애기가 불쌍해. 어기가 더 많이 가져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. 아이고, 불쌍한 애기들이 왜 이리 많을까요? 미안하다. 다음에는 더 큰 거 갖고 올게. 아이고, 더 먹고 싶은가 봐. 야, 뒤지니까 하나밖에 없다. 억울해. 너무너무 불쌍해. 저 엉덩이가 뭐가 묻었을까요? 똥일까? 불쌍해 죽겠어요.